세 번째는 S 이십이 불량 이슈입니다. 먼저 깜빡임 현상입니다. 특정 어플이나 동영상 시청 시에 화면이 간헐적으로 깜빡이는 증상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삼성에서 빠르게 업데이트로 개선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통화 불량도 확인되고 있는데요. 통화 시에 잡음이 들린다거나 소리가 작게 들리는 현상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갤럭시 S 이십이 모델의 후면 카메라 쪽 공기 통로가 막혀서 발생되는 현상으로 후면 카메라 주변부 커버, 필름 등을 제거하고 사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갤럭시 S 이십이 출시 후에 주요 이슈들을 모아 빠르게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관련하여 더 유익한 내용을 가지고 빠르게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